자, 다항식 px는 미지수가 3개가 포함되어 있는 20차 차수의 다항식이야. 걔를 1번 x-로 나눴을 때 나머지 14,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2x 더하기 3. 그런 놈을 x 더하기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물어보고 있는데요. 답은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1단계 먼저 px를 x-1로 나누면 몫이 q1x고 나머지는 14다. 그럼 px를 이번에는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나눴을 때 몫은 q2x가 되고 나머지는 2x 더하기 3이다. 이런 px를 이번에는 x 더하기 1로 나눴을 때 몫은 q3x고 나머지를 구해주세요. 했더니 1차로 나눈 나머지는 1차 이하의 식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나머지는 r이다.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 A가 써있기 때문에. 그쵸? 자, 이 상태에서는 여기다 1 넣고 여기다 마이너스 1 넣고 여기다 얼마 넣는 거야? 이거 난도가 높은 문제이기 때문에 기본 문제가 아니라서 여러분들 이 정도 이제 알 수 있죠? 오메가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다른 원래 정석적인 풀이가 다 무미해지는 거야. 그래서 A, B는 실수란 단어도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메가 집어넣으면 바로 답이 나오지. 첫 번째 P1은 14입니다. 됐지? 그럼 P1은 얼마냐? 1, 1, 1. 3 더하기 X에다 다시 다 1 집어넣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여기에 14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는 P 오메가는 얘가 0이 되는 숫자고요. 그러면 2 오메가 더하기 3이 되는 겁니다. 됐지? P 오메가란 오메가 20제곱, 오메가의 18제곱, 오메가의 16제곱, 거기에 A 오메가 제곱, B 오메가 더하기 C가 되는데 그 결과가 2 오메가 더하기 3입니다. 얘는 복소상등인데요. 오메가는 오메가 성질에 의해서 오메가의 제곱, 오메가 세제곱은 1이 되는 거지? 얘가 0이 되는 숫자니까. 그리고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도 0이 되는 겁니다. 너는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니까 오메가 제곱 너는 1이고요. 3의 배수니까는 15가 3의 배수니까 얘는 더하기 오메가, 그리고 a 오메가 제곱인데 오메가 제곱은 마이너스 오메가 마이너스 1, b 오메가 더하기 c, 이게 2 오메가 더하기 3인데 여러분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 더하기 1이 순서가 바뀐 거지만 0이 되는 건 알 수 있지? 전개시키면 마이너스 a 더하기 b 마이너스 a 더하기 b 오메가 마이너스 a 더하기 c는 2 오메가 더하기 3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2가 되는 거고요. 이게 복소상등입니다. 마이너스 a 더하기 c는 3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나와 있는 이 식, 거기에 BC 자리에다가 얘를 대입시킬 수 있는 거야. 어떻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옆에다 쓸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3이 건너가면은 11이었는데 A 더하기 B 대신에는 마이너스 2항시키면 A 더하기 2, C 대신에는 A 더하기 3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B 대신에 A 더하기 2, C 대신에 A 더하기 3은 11. 그러면 3A가 5가 이항시키면 6이 남아서 A 값이 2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땡땡땡 A는 2고요. B는 4, C는 2를 집어넣으면 5라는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자, 마지막 P-1, 여기다 이제 마이너스를 집어넣는 거지? 얘가 0이 되니까 내가 구하는 R을 구할 수 있는데, 그러므로 R은 마이너스를 대입시키면 마이너스를 짝수 제곱 곱해주면 1, 마이너스를 집어넣으면 더하기 1, 다시 더하기 1, 마이너스의 거듭 제곱이 짝수야. A 곱하기 x제곱이니까 또 마이너스 1, 그대로 플러스 1 되겠지? 그럼 여기 마이너스 b 더하기 c가 되는 겁니다. 이 숫자는 요 세 개 더해주면 3 더하기 a는 2, 4, 5야. 2 빼기 5 빼기 4 더하기 5까지. 요거 1이거든? 그럼 계산해주면 6이 나오겠네. 답은 2번에 있습니다. 됐지? 오메가를 알면은 사실 계산이 아주 빠릅니다. 근데 만약에 오메가 이걸 몰랐어. 그럼 어떻게 풀어줘야 되냐? 이제 예를 들면 얘는 복잡해집니다. 첫 번째는 그대로인데 두 번째를 오메가를 모르면 여러분들이 다른 걸 못 쓰는 게 아니라 이 두 번째 식을 못 쓰는 거야. 그럼 두 번째 식을 변형시켜줘야 되는 게 원래 정석적인 풀이입니다.
뭐 어떻게 변형시켜주냐? Px가 x의 20제곱 더하기 x의 18제곱 더하기 얼마로 시작? X의 16제곱 그리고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내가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나눴을 때 몫이 q2x가 되고 나머지가 2x 더하기 3인데 이 가지. 근데 요 숫자가 뭐냐면 요거 묶어줄게. X의 16제곱으로 뽑아냅니다. 그럼 요 숫자는 x의 몇 제곱? 4제곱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1이 되는 거야. 됐니? 그럼 요건 복이차식이지 여러분들? 요식 복이차식 외워줘야 돼. 얘까지도 못 외우면 또 안 됩니다. 그럼 너는 x의 16에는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과 x의 제곱 빼기 x 더하기 1이 있기 때문에 이 숫자 3개는 공통인수 뽑아내면은 요 식은 복이차식으로 이와 같이 인수분해 되는 거고 거기에는 x 더하기 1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이만큼은 영향을 주지 않는다 라고 생각을 해주는 겁니다. 이 부분은. 그쵸 여러분들? 그러면 너를 이걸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2x 더하기 3이다 이렇게 돼 있지? 그럼 얘는 직접 나누기 해주는 겁니다. 물론 좀 더 고급스럽게 풀 수도 있지만은 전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됐니? 그냥 직접 나누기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를 내가 살짝 옆으로 보내버릴게. 그러니까 얘는 사라진다는 사실을 알아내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고요. 변형시켜서 여기에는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의 인수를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고 나머지가 얼마 되는 거 얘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 이해하고요. 그럼 얘만 남았는데 얘를 얘로 나눴더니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인데 몫이 a입니다. 그러면 ax의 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a인데 얘를 빼줘서 계산해주면 b 빼기 ax c 빼기 a인데 그게 2x 더하기 3. 즉 이 숫자가 2고 이 숫자가 3이란 뜻이야. 그래서 b는 a 더하기 2, c는 a 더하기 3이 2와 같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변형을 통해서 나머지는 이 식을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생긴다는 거 알고요. 직접 나누기 통해서 관계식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요거 찾아내면 이제 답 구한 거와 똑같습니다. 나머지는. 그러니까는 얘 똑같고 얘 똑같은데 이 식의 오메가를 안 집어넣으면 이렇게 변형을 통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 이런 이론입니다.